안성 아양 영무예다음 칠월 사일 금요일 그랜드 오픈전 사전 관람 일육팔팔 일이공일 또는 공일공 이오팔일 이사오오로 방문 예약 전화 시 특별혜택 홍삼세트 증정. 안성 미래의 핵심 자리의 분양가 상한제 적용 아파트 아양지구 팔 년 만에 신규 공급 지역. 입주 시 십 년차 아파트 프리미엄 팔 종. 일. 더 커질 안성의 중심 생활권. 이. 안성의 눈부신 미래가치. 삼. 우수한 쾌속 교통망 and 직주근접. 사. 원스톱 생활 인프라. 오. 걸어서 누릴 안심학군. 육. 도심 속 파크 라이프. 칠. 선호도 높은 특화 설계. 팔. 건설명가 영무건설의 명품 단지. 인프라 완성 최고 번화가 지역. 용인 에스케이 반도체 일 차, 이 차 협력업체 이전으로 입주 수요 증가. 동신산단 등 최대 수혜 될 지역. 안성 제이경부 고속도로 개통 안성맞춤 아이씨로 서울, 세종 이동이 가장 편한 지역. 안성 아양지구 분양가 상한제 삼억 팔천만 원대부터, 계약금 오 퍼센트 오백만 원, 계약서 발행. 오 퍼센트 일 차 계약금 발코니 확장비 무상. 일육팔팔 일이공일 또는 공일공 이오팔일 이사오오 통화 후 모델하우스 방문 시 명쾌한 상담 및 사은품 증정, 예약 또는 출발 시 전화 한 통 부탁드려요. 안성 아양 영무예다음 칠월 사일 금요일 그랜드 오픈전 사전 관람 일육팔팔 일이공일 또는 공일공 이오팔일 이사오오로 방문 예약 전화 시 특별혜택 홍삼세트 증정.